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이 호수는 음, 우리가 많이 보았던 갈릴리 호수입니다. 남북의 길이가 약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 동서 폭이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매우 큰 호수여서 우리는 갈릴리 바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갈릴리 호수는 이 수면이 이 해면보다 이백십삼 미터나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호수 주위로 이 골란 고원이 이렇게 어머니 품처럼 둘러싸여 있어서 이 사막의 따뜻한 바람과 함께 따뜻한 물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이렇게 늘 얼어있는 헐몬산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이 헐몬산에서 이 냉풍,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고 또 이 갈릴리 바닷속에 이 따뜻한 온풍이 때때로 만나게 될 때는 이 물이 끓어져 올라가는 놀라운 일이 생기고 또 무섭게 광풍이, 이 돌풍이 불어나는, 그래서 큰 풍랑이 갈릴리 바다에 생기곤 한다고 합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유명한 네덜란드 화가 렘브란트가 오늘 우리가 만난 누가복음 팔 장 말씀, 이 갈릴리 바다의 광풍을 만난 제자들의 그 모습, 그 광풍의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과 이 사진을 또 마음에 담으면서 오늘 말씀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많이 설교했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믿음에 대해서 수없이 설교했습니다. 큰 믿음을 가져야 하고 좋은 믿음을 가져야 하고 귀한 믿음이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우리는 깊이 사랑해야 큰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우리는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잘 지키며 행하며 살아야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 설교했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설교를 마쳤는데 한 어린이가 제게 와서 물었습니다. 제 믿음은 몇 센치일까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귀엽고 또 너무나 신기한 그 신선한 질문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되물었어요. 너 믿음이 몇 센치인 것 같아? 이렇게 물었어요. 제가 지금 열 살이니까 십 센티미터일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른이 되면 큰 믿음을 갖고 백 센티미터 믿음을 갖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어린이의 마음속에는 백 센티미터는 최고의 믿음이다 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저는 그 어린이를 마음껏 축복하고 믿음은 평생 갖는 것이고 너는 분명히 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다 하고 이야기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어요. 내 믿음은 몇 센치일까? 저와 우리 성도들은 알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나는 예배의 자리를 많이 지켰다고 해서 나는 큰 믿음을 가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것, 저와 우리 성도들은 아십니다. 예, 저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몇 센치일까요? 오늘 우리가 많이 만났던 이 말씀 속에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날은 예수님께서 이 누가복음 칠 장 우리가 만난 말씀 전에 보면 여러 사역들을 하셨어요. 너무나 피곤하고 너무나 힘들고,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래서 주님이 피곤하셔서 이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자. 내가 저 베레아 땅으로 가서 좀 쉬고 싶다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지금 갈릴리 호수를 지나고 계신 어느 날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음, 에 배를 타고 이 바다를 건너가고자 했을 때 얼마 후에 예수님께서 잠이 드셨습니다. 예수님이 주무시는 동안 제자들은 바다를 잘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우리가 조금 전 렘브란트의 그 그림을 보았던 것처럼 큰 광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제자들은 대부분 이 바다에서 평생 어부로 살았던, 어부를, 어, 어부로 삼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 풍랑을 잠재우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이번만은 그들의 수고가 헛수고가 되었습니다. 바다, 바다의 바람은 점점 더 일고 물결이 사나워졌습니다. 이 위협을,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제자들은 그제서야 주님을 깨우셨, 깨웠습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빨리 일어나십시오 하고 재촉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잠을 깨시고 하신 일이 오늘 우리가 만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은 지금 이 광풍을 만났고 그리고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서 바람과 물결이 잔잔해지는 것, 그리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는 주님의 음성과 잔잔해지는 바다의 모습을 듣고 보았습니다. 이렇게 무섭게 불던 광풍이 잠잠해지고 성난 파도가 사라지고 고요해지는 이 놀라운 광경을 바라봅니다. 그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제자들의 표정이 어땠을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자들을 바라보시던 예수님이 물으셨습니다. 됐지? 이제 파도가 잠잠해졌지? 풍랑이 없어졌지? 문제가 해결됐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질문을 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어떤 대답을 원하셨을까? 어떤 행동을 원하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이 질문을 들은 제자들이 대답한 행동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했다. 그리고 그들이 깜짝 놀랐다.
그리고 서로 마주보면서 저분이 누구시길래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게 하지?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시기에 어떤 분이시길래 이 광풍을 잠재우고 계신가? 그들은 주님의 질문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두려워진 마음, 놀란 가슴만 가지고 서로 이야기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이 질문은 너희가 나를 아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직 잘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저분이 도대체 누구셔? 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말했지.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내가 함께 하고 있었어. 그리고 호수 저편으로 우리는 목표가 있었다. 그런데 이 풍랑이 일자 너희는 나를 잊었다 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많은 사람 가운데 내 제자로 택해야겠어 하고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칠 장 우리가 만난 말씀 전에만 봐도 예수님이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고 제자들이 함께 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먹고 함께 자고 함께 사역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말씀 보면 멀리 떨어져 보이지 않는 백부장의 종을 말씀으로 치유해 주신 것, 그 곁에 제자들이 있었고 보았습니다. 나인성에서 아들이 죽어 장례하며 통곡하는 어머니를 위로하시고 칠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죽었던 이 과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죽었던 사람을 살리신 그 현장에 제자들이 있었고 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또 구세주가 언제 오실까? 지금 감옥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누구신가 알아보고 와 하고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냈을 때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합니다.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 요한에게 전해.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가 다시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자가 다시 회복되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을 전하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세례 요한에게 전해주셨던 것, 그 곁에 있었던 자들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한 너희들이, 그러한 너희들이 이 풍랑 앞에서 믿음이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말씀에는 이 같은 내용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너희들 내가 함께하고 있는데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는 두려워하는 자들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에 잔잔하여 지내라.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 아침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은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스스로 믿음, 믿음을 다시 점검하라고, 두려움 넘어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 그것이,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이 질문이 이 아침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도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얼마든지 풍랑을 잔잔케 하실 분이라고 우리는 진정 믿고 있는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 인생의 광야를 걸어가고 있다고 우리는 종종 표현하고 고백하고 있는데, 조그마한 풍랑의 문제들이 내 앞에 다가왔을 때 우리는 예수님 함께 하심을 믿고 넉넉히 이겨나간 믿음을 갖고 있었는가 돌아봅니다. 때로는 만나지는 풍랑 앞에서 우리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세속적인 방법으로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그 방법들을 취하며 주님을 그냥 잠드시게 하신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는가 돌아봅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 믿음은 어느 정도인가? 나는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가? 내 믿음의 현주소는 어디 있는가? 우리는 종종 묻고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해도 내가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있지 못하면, 내가 주님으로부터 경험하고 있지 못하다면, 주님께, 주님을 신뢰하고 함께하지 못하다면 내 믿음의 현주소는 지금 아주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제게 묻는다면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주님을 아는 만큼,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주의 말씀을 신뢰하는 만큼, 주님을 경험하는 만큼 내 믿음은 채워질 것입니다. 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는 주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많이 경험하고 있는가? 이 질문이 오늘 하루를 살면서 종종 생각이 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묵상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삼백십일 장 말씀 속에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이 이를 이야기해 주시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십자가 죽음으로 살 길을 주었다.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너를 구하여 주려고 내가 십자가에서 피를 흘렸다. 그런데 너는 지금 나에게 무엇을 주려 하느냐? 주를 위해서 오늘도 믿음의 행동을 하고 싶습니다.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원하고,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풍랑을 만날지라도 주님 함께 하시니 내가 넉넉하게 이 풍랑을 이겨 나가겠습니다. 큰 믿음을 고백하는 저와 우리 성도들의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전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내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큰 믿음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아침 되게 하옵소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주의 물음 앞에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리며 살아가는 은혜의 날 되게 하옵소서. 온 우리의 예, 푸릇푸릇한 열매들이 가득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칠월을 만나며 살아갑니다. 우리도 믿음의 열매를 준비하는 계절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혹시 풍랑을 만난 가정들, 풍랑을 만난 주의 백성들, 오늘도 기도함으로 주의 은혜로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름다운 교회를 통하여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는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